근데 힐 받으면 좀 기분 나빠가지고 안 받으려 그래요. 기분 상해. 아니 나한테도 힐이 있는데 heal pack도 있고 힐도 있는데 왜 나한테 힐을 주려는 거야? 우리 팀한테 그 시간에 힐 한 번 더 주고 눈길 한 번 더 주고 아이 컨택 한번 해주고 인사 한 번 해주고 얼마나 좋아 그러면.
반갑다.
그게 더 이득이라니까요. 솔저는 내비둬도 알아서 살아. 어른이거든.
동시 처치.
솔저는 알아서 하는 거지. 뭘 힐을 받으려 그래. 물론 유사시엔 또 줘야죠. 필요할 땐 받아야지. 필요할 땐 정말 힐 받아도 될 때, 그럴 때는 받아도 되는데 평상시에는 안 줘도 된단 말이야. Heal pack 먹게. Heal pack. Heal pack 하나 먹어주고 도망가고. 근데 또 문제가 하나 있어요. 제일 나쁜 놈이 하나 있어. 그 솜브라라고 그나마 하나 있는 친구 뺏어가는 쉐끼가 있어요. 그 솜브라 친구 나오면은 그때는 힐을 좀 받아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이제 말했잖아요. 항상 제일 나쁜 놈이 뭐라고? 막 크게 나쁜 짓 하는 애가 아니라 그나마 하나 있고 그나마 근근히 살아가는 사람들 괴롭히는 놈들, 공병 줍듯이 heal pack 하나씩 줍고 다니는 이런 솔저 거를 이걸 뺏어간다니까? 블리자드. 아! 수비 근본은 토르비욘이지. 야, 내놔! 어? 오케이. 아, 진짜 사인은 나중에. 큰일 날 뻔했잖아. 사실 솔저 안 해도 상관없긴 한데 솔저 안 하면 트레 같은 거 하면 돼요. 공격이면 트레하고 수비면 토르비욘 같은 거 하고. 라인 어디 갈 거야? 그렇지. 그거 그러고 있어. 내리지 마. 후. 아슬아슬했다. 깜짝 놀랐잖아. 힐 한번 주고. 우리 힐라인 힐 주면 되고. 아! 이럴 수가. 첫 판이니까 이럴 수 있어. 바로 달려가.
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잡아. 오케이. 브리 컷. 라인 컷. 이런 막았지. 잘하고 있다 우리 친구들. 나이스. 그렇지. 조금만 더 버텨. 가고 있어. 첫 판이라 아예 안 맞고 있어요. 오케이. 오. 손이 덜 풀렸구만. 오케이. 역시 이틀 쉬고서 하는 게임. 첫 번째 판은 더럽게 안 맞아야. 국민체조 좀 하고 있어야 되는데 국민체조를 안 했네. 오케이. 자리야 컷. 이거 맞대라면 이겨요 사실. 이제까지 디바한테 도망만 다녔는데 도망 안 다녀도 돼. <laughs> 잡아주고. 다 속았지 이제까지? 어? 디바한테 도망만 다니면 되는 줄 알았지? 사실 싸우면 이겨요. <laughs> 몰랐지? 사실 싸우면 이겨. <laughs> 1대1은 이겨요. 아무도 몰랐던 사실. 오케이. 위더 컷!
정지라기 딱 좋은 나이란.
이거지. 어?
오케이, 뒤로 돌아서 위로 올라가서 궁 쓸게요. 아! 아! <laughs> 일로 왔네? 소리 듣고 왔나 보다. 아, 뽕겐이었구나. 이렇게 빨리 썰릴 리가 없었는데. 까비. 저게 8초였다니까? 8초였으면은 6명 다 썬 다음에 다시 새로 나온 6명 다시 썰 수 있는 시간이에요. 알죠? 오케이. 바로 가서 디바 잘라주고. 달려가. 쫓아가. 우주 끝까지 쫓아가. 오케이. 우리 겐지 살려라. 오케이. 겐지 컷. 우리 팀 겐지 컷. 오케이. 어? 산 솔저 나왔다. 이러면 이겼지. 말했잖아. <laughs> 말했잖아요, 제가. 짬 차이가 난다고. 못 이긴다니까? 뒤늦게 뽑으면. 오케이. 겐지 반피. 아, 뽕까지 줘버리네. 까비. 이거 뽕 안 받았으면 잡았는데. 까비, 까비. 아, 이거 치사하다. 이거 솔저한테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솔저한테 과투자하지 말라고. 약해 보이니까. <laughs> 약해 보이니까 자꾸 힘자랑하지 마, 나한테. 아, 이게 힘자랑할 데가 없어가지고 솔저한테 힘자랑을 하네. 그리고 3대 500 치는 사람이 유치원 가가지고 3대 몇이냐고 물어보는 거랑 뭐가 달라. 아! 오! 사망띠. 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마지막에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오케이. 아주 좋아. 좋아. 화면 안에 있는 적을 100%의 확률로 모두 다 맞춰주는 그런 개사기적인 궁이 있다고요? 정말로? 그럼 솔저 궁이거든. 바로 간다. 다 죽어. 근데 왜 1kill도 못할까? 그럴 수 있지. 어쩜 이렇게 아무도 안 죽을까? 아! 힐받아, 힐받아. 3일이야, 3일. 상대 겐지 궁 찬 것 같아요, 이제. 아, 또 도망가. 뒤도 안 보고 돌아가, 이번엔. 우리 겐지도 궁 있거든? 오케이, 우리 겐지가 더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우리 겐지 잘한다. 나이스. 아, 우리 겐지 역시 제 팬이어서 그런지 겐지를 좀 하시네요. 제가 한 겐지 하거든요, 원래. 나쁘지 않아. 사인은 나중에 해줄게요. 잘하고 있어. 좀만 더 잘하면 나중에 사인 2개 해줄게요. 감사, 감사.
남은 시간 60초.
아, 저 솔저 봐봐. 존재감이 없잖아. 이 뒤늦게 입대해가지고 뭘 하겠다는 거야. 관등성명이나 대. 관등성명 대봐. 힐 받고.
목표를 포착했다.
어? 도망가주고. 다시 올라가주고. 오케이. 잡았고, 내려가봐. 힐 줄게. 힐. 오케이, 궁 채웠다. 게이드. 다음 턴에 궁 쓰면 돼요. 한 3거점에서 막으면 되지 뭐. 원래 게임은 3거점까지 가는 거거든. 1분밖에 안 남았어. 막을 수 있어. 이 맵이 원래 뚫는 게 더 어렵거든.
아, 도망가주고. 살았고? 와, 우리 겐지 잘한다. 역시 제 유튜브에서 용검을 배웠나 보네요. 유튜브 보면은 이제 에임 배우면은 용검도 잘 쓰게 되거든. 타겟팅이 정확하기 때문에 놓치지 않아. 잘한다. 잘한다. 이제 궁 쓰러 오겠지? 뒤로 한번 더 빠져있어. 바로 궁 쏴줘. 오케이. 게임 꺼도 되겠다. 72인분 했어. 목표? 아무것도 못하는 궁이지. 들어가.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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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사망띠. <laughs> 어허, 안 들킬 줄 알았는데 들켜버렸네. 바로 들어간다. 어, 뭐야? 밀리겠는데. 힐 받아, 힐. 여기 힐. 그렇지. 아, 힐빨로 버텨. 3일이거든. 이렇게 겐지 컷. 아! 밟아줘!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어? 설마. 뽕, 어, 어. 까비. 잠이 잘 온다고요? 숙박비 내세요, 그러면. 숙박비 500원이에요. 내라고. 돈 내고 자는 거야? 아, 걔 솔저다. 관등성명이나 대라고 말했잖아. 아! <laughs> 봤죠? 제 히오스탄 맞추려고 딱 재봤는데 저기 딱 올 것 같더라고. 겐지 나와봐. 잡아버리게. 오케이. 아나까지 컷. <laughs> 아, 겐지 주먹으로 잡아버렸잖아. 뭐야, 짱피스트야? 봐봐요. 짬 차이 때문에 안 되니까 바꾸잖아. 솔저는 짬 차이 난다니까. 늦게 하면 안 돼. 겐지 한 3번 때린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전체 한 7주 나오지 않았을까? 근데 쌍방이어서 합의는 안 봐도 돼요. 내가 먼저 맞았거든. 저놈 잡아, 저놈 잡아. 그렇지. 짱피스트 뭐 먹고 갔나? 아나 사망했네. 짱피 어디서 날아올지 몰라. 조심해야 돼. 긴장해. 저 뒤에 아나 잡으려고 할 것 같은데? 맞네. 어? 저. 오케이. 바로 가. 우리 아나 엄청난데? 바로 숙면 취해버렸잖아. 저 잡아. 위에 있는 거 잡을게 하는. 살짝 숨어있다가. 없는 척, 없는 척. 없는 척. 그렇지. 아! 까비. 다음 턴에 가면 돼. 괜찮아. 뽕겐 빠졌어. 게이득. 아나 죽어도 괜찮다니까요. 우리 팀은 힐 하나 더 있어. 투힐이야. 이건 위로 올라가서 궁을 쓸게요. 나 방어구 줄 수 있겠니? 눈치, 눈치.
튕겨내기 없지. 들어와. 오, 잘못 들어왔어. <laughs> 아, <laughs> 그만 때려. 오케이, 프리컷. 정면 뚫으면 되겠다 이제.
좋은 나이라.
힐러가 3대1이거든. 우리 팀이 힐러 셋인데 상대는 한 명이야. 막을 수가 없지. 봐봐, 유지력에서 너무 차이 나잖아. 이건 막는 게 불가능하지. 힐러가 둘이나 차이 나는걸. 여기 있으면 수면총 빠질 것 같거든요. 수면총 한번 빼봐야겠다. 가만히 있으면은 수면총이 날아올 때가 됐는데 안 오나? 안 오네요. 오케이, 상대방이 깨발 줄 아는데 솔저한테 수면총을 쓰면 손해라는 걸 알고 있는 것 같아.
좀 나.
겐지 피. 오케이, 안 됐고. 좋았어. 오케이, 가라. 가라, 량글 구독자. 아, 미안. 그거 내가 쐈다. 아, 도와줄게, 도와줄게. 대신 도와줄게. 까비 까비, 너무 아깝고. 바로 와. 겐지 실프 참으면 그건 바로 올 수 있잖아. 이 정도 <laughs> 내가 죽인 것 같긴 한데 뭐 생체장을 날릴 순 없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다. 미안해요. 오면 되잖아. 다시 오면 뭐. 우와, 저 뭐냐. 오, 쪼고서 쪼고서 쪼고서. 와우, 숟가락 얹어주고. 궁 거의 다 찼거든. 궁. 아, 다음 턴 가자. 다음 턴. 뽕겐이다, 뽕겐. 뒤도 안 보고 도망가. 왜 날 쫓아오는 거야 근데. 갔니? 오케이. <laughs> 솔저 따라오지 말라고. 1kill밖에 못하니까. 아! 이게 솔저 쫓아오다가 뽕겐으로 1kill밖에 못했잖아요. 개이득이라니까. 바로 달려. 우리가 이득이야. 달려가, 달려가. 아, 뒤돌아보면 죽는다니까요. 그렇지. 오케이. 이러면은 바로 옆으로 가서 궁.
도착했다.
튕기는 게 빼주고. 힐러 쏘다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나 피어. 아, 에나 피어. 아, heal pack을 또. 와, 우리 잠깐. 나 힐이 없다. 오, 땅! <laughs> 오, 도망가. <laughs> 사망띠. 아, 여기로 올 줄은 몰랐네. 쟤 어디서부터 여기까지 온 거야? 아니, 뭐 지구 끝까지 날아와.
임무는 아직
오케이, 잘한다 우리 팀. 밀어, 밀어. 그렇지, 그렇지. 컷. 브리 컷. 오케이, 라인 컷. 겐지 컷. 바로 그거지. 저 라인 잡자. 라인, 라인, 라인. 필이야. 라인 피어. 라인 피어. 오케이, 이러고 여기다 힐 주고 유지력으로 승부한다. 봤지? 이게 3일이거든. 원래 블리자드 월드가 3-3 근본 맵인 거 알죠? 3일이 이렇게 강력하다니까. 아, 이거 상대가 늦게 입대해가지고 이긴 거예요. 내가 말했잖아. 솔저 후픽으로 하는 거 아니라고. 할 거면 처음부터 하라는 거야. 만나기만 하면 관등성명 대느라 바쁜데 언제 쏠 거냐고. 그럼요. 눈만 마주쳐도 바로 관등성명 나온다니까. 솔저. 그 유명한 사자성어죠. 선솔 필승. 이거 짱피스트가 노릴 것 같거든. 살짝 뒤로 돌아가서 하나 둘 셋. 오케이, 히오스 버렸고. 까비, 괜찮아. 8초면 돌아와. 오지마.
오케이, 둠피컷. 라인도 잡아주고. 힐 줄게, 힐. 우리 라인 절대 안 죽지. 먹었다.
이건 예상 못했지?
게이득. 아, 나오고 싶은가봐요. 앉아 때려놨다 스쿼트 하시네. 오케이, 넣어드릴게요. 아, 나오고 싶어가지고 저렇게 하면은 또 넣어줘야지 또. 뭐 어쩌겠어. 사인은 나중에. 아, 그리고 솔저가 제가 장난 삼아서 하는 거지 솔직히 엄청 강하다고요. 전술조준경. 화면 속에 있는 적을 100% 명중률로 전부 다 모조리 맞춰주는 개사기고. 그것만 있으면 얼마나 사기냐고. 합법적으로 에임핵을 쓸 수가 있는데 말만 들어도 셀 것 같지 않아요? 저는 일주일에 딱 3시간 방송하면 영상 7개 뽑을 수 있어요. 말했잖아. <laughs> 아, 나는 가성비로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이득밖에 안 보는 사람이에요. I got you in my sight. I got you under my skin. <laughs> 아, 갑자기 떠올랐네. 뭐지? 의식의 흐름이라는 게 지금 정신없이 떠돌고 있었어. 갑자기 좀 먼 곳에 갔다 왔어요, 의식이. <laughs> 순간적으로. 그럴 수 있지. 가끔가다 여행을 떠나주는 거 좋거든.